제가 어렸을 때 7학년쯤 됐을 때요, 집에 아무도 없었는데 배가 너무 고팠습니다. 그래서 뭔가 좀 해먹으려고 그 주방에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들어갔는데 제가 이제 뭐 할 줄은 모르지만 제가 잘 먹고 정말 좋아하고 또 이렇게 맛있어 보이는 재료들을 몽땅 다 꺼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냄비에다 집어넣고 끓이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한참을 이제 끓였습니다. 뭐 다 넣었어요. 좋은 거는 고기도 넣고 햄도 넣고 뭐 각종 조미료도 넣고 뭐 할라피뇨도 넣고 막 좀 매운맛 좋아하니까 그래서 한참 한참 끓였습니다. 그래서 한참을 끓이고 나서 아주 아주 기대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한 숟갈을 이렇게 떠 먹어봤습니다. 맛이 어땠을까요? 예, 이 세상에서는 겪어볼 수 없는 그런 맛이었습니다. 예, 막 쓰고 짜고 시고 별의별 맛이 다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것과 맛있어 보이는 것을 다 넣었지만 결과는 아주 실망스러운 것이었습니다. 도저히 먹을 수가 없어서 그냥 쓰레기통에 다 버려버리고 말았습니다. 이 세상 사람들은 자신이 좋아하는 것들, 추구하는 것들, 좋아 보이는 것, 자신에게 이익을 줄 만한 것들, 이런 것을 다 모아가지고 따라갑니다. 그리고 아주 기대하는 마음으로 그런 것들에 대한 결과를 바라지만 결과는 아주 실망스러운 것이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요, 마지막 일곱 대접이 부어진 후 이 세상은 온전한 심판을 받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거부했던 세상은 그동안 자신들이 좋아했던 것, 자신들이 추구했던 것, 자신들에게 이익과 쾌락을 주었던 것들 아주 기대하는 마음으로 따라갔지만 그 모든 결과는 아주 실망스러운 것뿐만 아니라 궁극적으로는 그들을 멸망하게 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망하게 되는 세상의 모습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에 다른 천사가, 그동안 보지 못했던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왔습니다. 그 천사는 큰 권세를 가졌고 그 영광으로 땅이 환하여졌다라고 나옵니다. 이는 마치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을 대면하고 내려왔을 때 얼굴에 빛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 사람들이 쳐다볼 수가 없어서 수건으로 얼굴을 가렸듯이 하늘에서 내려온 그 천사, 하나님의 보좌 앞에서 하나님을 대면했던 그 천사는 천사 내려와서 이 땅 가운데 그 영광의 빛을 비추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2절에 그 천사가 큰 소리로 한 사람도 빠짐없이 들을 수 있도록 온 세상에 선포를 합니다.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요.
이제 역사적인 바벨론은 BC 539년에 페르시아에서 망했죠. 요한계시록에서 말하는 이 바벨론은 영적인 바벨론을 말합니다. 그 큰 성 바벨론, 즉 이 세상에 엄청난 <clears throat> 영향력을 끼친 영적인 세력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은요, 이사야서와 예레미야서에 나온 말씀과 어쩌면은 이렇게 동일하게 가는 동일선상에 있는 그런 말씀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역사적 바벨론이 멸망했던 것처럼 영적 바벨론도 이 세상에 결국에는 멸망하게 될 것입니다. 보시면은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곳, 한마디로 황폐한 광야의 모습이 돼 버릴 것입니다. 원래는 화려하고 눈부시며 모든 사람들이 우러러보며 그런 곳이 결국에는 비참한 모습으로 전락해 버리게 될 것입니다. 이사야서 21장 보시면요, 역사적인 바벨론이 어떻게 망하게 되는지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거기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함락되었도다, 함락되었도다, 바벨론이여, 그들이 조각한 신상들이 다 부서져 땅에 떨어졌도다 하시도다. 예레미야서 51장에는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바벨론은 여호와의 손에 잡혀 있어 온 세계가 취하게 하는 금잔이라. 뭇 민족이 그 포도주를 마심으로 미쳤도다. 바벨론이 갑자기 넘어져 파멸되니 이로 말미암아 울라. 역사적인 바벨론이 멸망했던 것 같은 모습으로 영적 바벨론도 멸망해 버릴 것입니다. 3절에 보시면은 이 영적 바벨론은 그 음행의 진노의 포도주로 만국을 무너뜨렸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을 경배하고 예배하기 위해서 창조된 그 사람들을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고 각종 우상들을 예배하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만국이 무너졌습니다. 모든 나라의 권세와 통치자들도 그와 더불어 음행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땅에 부를 잡고 있고 경제를 조종하고 있는 그런 세력들도 그 음행을 이용하고 또 이용당하면서 이 사치와 세력을 늘려갔습니다. 보시면 이제 merchants of the earth have grown rich from the power of her luxurious living. 그러니까 즉 땅의 상인들이 이 바벨론이 사치스러운 삶을 추구하는 것을 이용해서 돈을 벌었다라는 것입니다. 뭐 지금도 현재도 뭐 세상의 그 부자 상위 1%가 온 세상의 부 50%를 소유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땅의 상인들이 큰 바벨론의 이 권세를 누리는 이 세상에서 성공하기 위해서 그와 같은 가치와 사상을 가지고 그와 같은 음행에 동참을 하면서 부를 늘려갖고 이 땅 가운데 성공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운명은 또한 이 바벨론과 같이 됩니다.
4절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그 죄악에 찌들은 세상에서, 그리고 곧 하나님께서 온전히 심판할 그곳에서 그 죄에 참여하지 말고 나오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와 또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하셨던 것 같습니다. 이사야서 52장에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너희는 떠날지어다, 떠날지어다. 거기서 나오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지어다. 그 가운데서 나올지어다. 예레미야서 51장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나의 백성아, 너희는 그 중에서 나와 각기 여호와의 진노를 피하라. 이렇게 심판받았던 바벨론과 아직 그 안에 살고 있는 그 이스라엘의 백성의 모습은 이 심판받을 이 세상과 아직도 그 안에 살고 있는 우리의 모습에 어떠한 경각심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살지만 혹시 이 세상에 참여하고 있습니까? 그 in but out of, not of, in but not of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we are in the world but not of the world. 우리는 이 세상에 안에 있지만 이 세상에 속해 있지는 않다라는 말입니다. 5절 보시면요. 그 죄는 하늘에 사무쳤으며 하나님은 그의 불의한 일을 기억하신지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의 죄는 하늘에 사무쳤다. 죄가 쌓이고 쌓여서 하늘까지 올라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가 한 일은 아무리 작은 일 하나라도 다 기억하시고 다 심판하실 것입니다. 6절에 그가 준 대로 그에게 주고 그 행위대로 갑절을 갚아주고 그가 섞은 잔에도 갑절이나 섞어 그에게 주라. 이사야서 43장에는 나 곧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나 곧 나는 나를 위하여 내 허물을 도말하는 자니 내 죄를 기억지 아니하리라 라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긍휼의 하나님의 모습은 이 심판의 하나님 요한계시록에 나온 심판의 하나님 모습과는 전혀 다릅니다. 7절 보시면요. 큰 바벨론은 그가 마음에 말하기를 나는 여왕으로 앉은 자요 과부가 아니라 결단코 애통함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라고 말을 하십니다. 자기 자신은 절대로 망하지 않고 절대로 심판을 이르지 아니할 것이다 라고 자부하고 자만했습니다. 하나님을 반대하는 이 세상 시스템과 이 세상 그 이상과 아이디어, 그 모든 것들은 결국에는 하나님의 심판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긍휼의 그 모습, 내가 너희의 죄를 더 이상 기억지 아니하리라라는 그런 모습의 그 긍휼은 더 이상 이제는 이 세상 가운데 미치지 아니할 것입니다.
1960년도에 그 CCC의 창세자인 그 빌 브라이트가 이 복음과 전도 훈련을 위해서 이 사영리, Four Spiritual Law라는 것을 만들었습니다. 저도 이제 대학교 때는 그 사영리를 가지고 그 CCC에서 전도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여러분, 사영리의 첫 번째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혹시 그 훈련 받으신 분들은 아실 것입니다. 첫 번째는 이렇게 얘기하죠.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시고 당신을 향한 놀라운 계획이 있습니다. 라는 그 첫 번째 영적인 원리입니다. 요즘에는 근데 그 사영리가 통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만 해도 예수님을 굳이 믿지 않아도 어떤 신적인 존재는 많이 그 믿는 그런 사회적인 흐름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냥 사영리, 하나님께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하면은 특별한 거부 반응 없이 복음을 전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근데 요즘에는 사영리가 아닌 오영리를 사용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 사람들에게 그 무신론주의가 점점 더 많아지기 때문에 하나님의 존재를 입증하고 나서 그 다음 단계 그 사영리를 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점점 세상은요, 하나님을 더 거부하고 점점 더 악하게 변해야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떠난 이 세상은 점점 더 이 세속적 인본주의, secular humanism으로 빠져들게 돼 있습니다. 세상은 자신들이 따르고 추구하는 것들이 자신들에게 영원한 만족을 준다고 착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주 기대하는 마음으로 따라가고 있지만 결과는 실망만 줄 것이고 나아가서는 또 그들을 영원한 멸망과 심판으로 인도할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주님의 백성인 우리에게 이 타락하고 곧 멸망할 세상에서 나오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역사적 바벨론이 멸망했던 것처럼 영적 바벨론인 이 세상도 멸망할 것입니다. 우리는 in but not of, 이 세상에 잠깐 동안 살고 있지만 이 세상에 속해져 있지 않은 상태로 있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퀸즈한인교회 성도 여러분, 이 말세 때 오로지 주님 말씀에만 순종하고 주님께서 주신 복음을 열심히 전하는 사명을 열심히 다하고 또 제자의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살고 있지만 속해져 있지 않은 그 모습에 하나님께서 나오라, 죄에 참여하지 말고 나오라 라는 그 말씀을 늘 귀에 새기시며 신앙생활을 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타락한 세상 가운데 살고 있지만 우리를 그 속에서 나오라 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오늘도 주님 백성답게 정결하게 거룩하게 살아가기 소망합니다. 이 세상의 이치와 시스템이 아무리 아름답게 보이고 우리에게 당장의 이익을 준다 하여도 곧 멸망할 것이라는 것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히려 더욱더 주님 말씀에 순종하고 더욱더 제자의 삶을 살아가며 더욱더 복음 전파에 힘쓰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